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둥아. 이날 찍은 영상 초반부에 희한하게 녹음이 안 돼 있더라고요. 일단 시청하시는 분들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초반부에만 한번 더빙을 해볼게요. 물 마시려고 노력하고 싶어가지고 두두한테 선물로 스탠리 퀸처 일 점 일팔 리터를 받았습니다. 하도 큰 애여가지고 저 가방은 혈육한테 받았고요. 혈육과 남편의 선물 합체! 물 많이 마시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벌컥벌컥 마시기에 청량감 좋은 차가운 물을 자꾸 마셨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오줌도 너무 많이 싸고 잠잘 때 잔뇨감도 심해가지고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따뜻해질랑말랑하는 미지근한 물을 마시기 시작했더니 그 문제들이 전부 다 해결이 됐어요. 으, 설거지. 저는 아침이면 설거지하는 사람 아닌데 오랜만에 두두보다 먼저 일찍 일어나가지고 깜짝 선물로 설거지를 해볼까 합니다. 일본 가차들에서 나오는 요런 손수건들. 일본 사람들은 손수건을 자주 애용하나 봐요. 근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귀여워서 뽑기는 하는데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찾다가 이렇게 주방 행주로 쓰거든요. 예뻐. 좋아. 아, 설거지 너무 싫어. 진짜 설거지 싫어. 이게 제가 이 집 이사 오면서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있는 집이어가지고 처음에는 활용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나는 쓰다 보니까 아, 이 둘이 사는 이 인 살림 식기 몇 개나 된다고 빨리 그냥 내 손으로 금방 해버리고 말자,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설거지를 그렇게 싫어하면서도 그 생각을 해. 저는 진짜 큰 걸 좋아해가지고 가방 같은 것도 빅 사이즈 가방 좋아하고 거기에 연이어가지고 스탠리 퀸처도 제일 큰 용량을 사왔는데 나 이거 하루 한 잔을 다 못 마신다? 그렇게 물을 적게 먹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최근 물 마시기 목표는 스탠리 퀸처 한 병 다 마시기야, 하루에. 우리 개 안녕. 말티즈 같죠? 미용해놓으니까 너무 귀여워. 왕티즈 같아. 헉, 어떻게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여튼간에 약간 근황을 얘기하는 걸 거거든요. 제가 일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에게 허락을 구하고 쉬고 왔습니다. 그리고 글 적는 것이랑 다꾸에 큰 흥미가 없는데 뭔가 요즘에 제가 겪고 느끼는 것들을 글로 기록하고자 하는 욕구가 갑자기 크게 들어가지고 일기를 시작을 했어요. 매일 쓰는 일기는 예전에게 자신이 없고 그래도 끊기지 않고 기록하고 싶을 때에는 기록을 하자라는 장치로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일하는 척 진짜 아니고 저 아침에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합니다. 일월 삼십일일 날 인스타에다가 이제 잘 쉬었습니다. 내일부터 복귀하겠습니다. 라는 피드를 올렸는데 거기에 남겨주신 댓글 중에 하나가 제가 되게 헉! 했었던 게 있었어요. 찍어놓은 영상들이 많으신가요? 얼른 얼른 다시 올려주세요. 와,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제가 일월 한 달간 놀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을 때 스스로 다짐한 건 그거였거든요. 찍기조차 하지 말자. 정말 유튜브 영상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한 달 동안 멍청이같이 있자. 그게 목표였어요. 이게 사실 그렇잖아요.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수월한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찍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는 뭐 영상 자체를 어렵게 기획, 연출하는 애가 아니다 보니까 일상을 그냥 담는 애잖아요. 그냥 네 사는 거 찍기만 하면 되는 건데 찍는 게 어려워?
저 이 말에 동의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일단은 그것조차도 안 하고 쉴 수 있는 때가 지금이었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사실은 좀 노력해서 안 찍었거든요. 친정인 광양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시간 재밌게 보내기도 하고 두두랑 둘이서 특별한 곳에 가기도 하고, 아 이런 거 영상으로 담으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꾸역꾸역 참았어요. 그러지 말자. 네가 놀고 싶다며. 놀고 싶다라고 하면은 애매하게 놀아서 나중에 가가지고 아 그때 놀걸 이딴 생각 들게 하지 말고 지금 제대로 쉬자 약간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진짜 노력해서 안 찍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삼십일 일날 피드를 올린 거는 나한테는 일하는 게 찍는 것부터 시작이었으니까 내일부터 찍고 다시 올리는 생활을 시작하자 였는데, 많이들 일월 한 달 동안 업로드를 쉬고 있는 것이 쉬는 것이다, 찍기는 찍었겠지, 세이브를 많이 했겠지라고 생각하시면은 어떡하지? 라는 갑자기 겁이 나더라고요. 완전 쉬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편집을 도와주시는 동료분도 한 달 유급휴가 드리고 쉬었습니다. 라경이도 쉬었어. 그래서 이월 일일자로 휴식을 끝내고 업무에 복귀한 시점의 날인 오늘을 영상으로 기록하고자 합니다. 요걸로 다시 일 시작! 얼마나 잘 쉬었는지 살이 되게 많이 쪘어요. 저 진짜 충격받았습니다. 키가 육십, 육십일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몸무게가 오십육이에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제가 며칠 정도 그래도 무슨 간헐적 단식 그런 거 하면서 살짝 빠진 거지, 이건 빠진 게 아니라 몸에 진짜 똥이 빠진 거겠죠? 아침 공복인 상태에서 오십육 킬로그램를 봤었어요. 믿기지가 않더라. 살 좀 빼려고 합니다. 우리 엄마가 좀 빼면 좋겠다라고 하더라. 엄마가 그 전까지 얘기했었으면 좀 빼는 게 좋겠죠. 아빠가 너 살 좀 빼야 되겠다 이 소리 하기까지 가면 안 돼. 지금 빼려고요. 여튼간에 여러분들이 허락해주신 덕분에 일월 한 달 동안 정말 재밌게 편하게 잘 쉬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소리가 나와요. 어, 버티는데.
오, 고마워요.
멋지지 오빠?
음, 고마워해줘서.
금사티비.
음,
창밖에 볼까? 왜 누가 더 왔어? 너무 귀여워.
누가 왔어? 어딨어?
여기 있어. 같이 보고 있어.
음, 딴 데로 가서 보자.
그래, 딴 데 보자. 뭐야 쟤?
음,
어, 속상한가 봐.
가자. 가자. 누가야?
<laughs> 아, 뭐야. 바로 알잖아. <laughs> 똑똑한 강아지.
음, 아, 난 누가 때문에 하고 못 잤네.
음.
잠시만 하고 있었어.
음.
이거 완전 사무적인 말투를 검색하고 있었어.
그걸 뭔가 한 단어로 지칭하는 게 있나 궁금해서 검색했어. 왜 나 일하는 거 감시해? 아빠, 좋은 아침. 어머. <laughs> 크다큰 크다큰.
혹시 그거 알아? 응? 어, 은행, 대구은행, 부산은행, 야, 카카오뱅크. 혹시 그거 알아? 우리은행.
<laughs>
인왕시장 안쪽에 있는 뷔페 식당입니다.
야, 밥 먹으러 가자.
당근 보고 찾아가 보자.
어, 가보자. 각자 일 보고 홍제역에서 조인했어요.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맛있겠다. 아, 이 제이 여성병원에 지금 우리 효은이 언니가 아기 낳고 조리원에 있어요. 너무 귀여워. 저는 이제 이틀 뒤면은 언니가 집에 와서 보러 갈 수 있거든요. 은민이에요, 은민이. 효은이랑 승민이 애기여서 은민이에요. 은민티비 너무 귀여워. 보고 싶어 빨리. 지금은 남편 말고는 아무도 못 들어가서 사돈 어르신 내외 두 분도 못 보셨다라고요. 그래갖고 다들 아이폰 공유 앨범으로 매일매일 은민이 사진이랑 영상이 오기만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어. 너무 귀여워. 매일매일 새롭게 귀여워. 최고의 아가. 저는 제가 이렇게 조카가 이쁠 줄 몰랐어요. 진짜 개 이쁘다. 아우, 배고파. 오, 딱 아슬아슬하게 좋았다. 한식 뷔페로 와봤어요. 그 동네. 인당 구천 원이고 지금 사십 분 남았어. 사십 분 안에 조지자. <laughs> 충분 충분. 맛있어 보여. 돼지고기 김치찜? 해물볶음밥? Oh my god. 아우, 진짜 너무 좋다. 음.
나 전기버스 처음 타봐. 많이 먹어가지고 막 배, 배때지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탈라고 횡단보도를 헐, 헐레벌떡 뛰었더니
이번 정류소는 홍제 우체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운초등학교 알파크입니다.
나 왜 이렇게 도를 아십니까 같지? 도를 아십니까 같아.
This stop is Hongje Post Office. 탈 때는 스마일.
틴트를 못 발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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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래도 한정거장 전에서 다행이다.
우리 우리 내 난데없이 한정거장 아직 남았는데 종점에서 그냥 문 열어주시고 몇 분 안 계시는데 다 내리셔가지고 우리도 내렸어. 명지대 쪽으로 걷기. 아, 날씨도 좋고 배도 부르고 엄청 여유있고 행복하다. 맛있겠다. 귀여워. 어때?
그냥 포도 치즈네.
포토치즈면 맛있잖아. 우리 좋아하는 거잖아.
맛있지.
그걸 요즘 애들이 황치즈라 하더라고. 음, 짭짤하네. 응. 난 그냥 카페오레. 저칼로리 시럽 들어갔다고? 적혀있더라고. 치즈에 범벅돼 있는 뽀또가 일품이야. <laughs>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 맛이야. 응?
아니면 꺼.
아. <laughs> 아, 나 이거
왜?
내가 들고 있는 건 알겠어. 일 등 십억.
십억 원 걸렸다.
까비. <laughs> 사천 원.
십억 원 걸렸다.
가자. 꽝이군요.
어?
어, 됐다 있잖아.
어...
나머지 다 안 된 거야.
혹시 몰라.
<laughs>
어, 씨, 깜짝이야.
일억 원.
어, 된 줄 알았어.
<laughs> 철렁했겠다.
맞지? 어.
이거 나머지 이거 하나라도 바꿔올 수 있어, 얘로. 이천 원 됐으니까.
천만 원, 그렇지. 내가 원하는 거 천만 원.
오빠 원하는 대로 될 거야.
어, 또 여기다 천만 원이다. 봐, 천만 원 두 개잖아.
어,
이만 원.
어, 안 됐군.
일십억 원.
어, 어? 오, 천만 원 될란가 보다.
일억 원. 일천만 원.
<laughs>
둘 다 안 됐다.
가입시다.
이번 토요일 날 대박을 한번 노려보자.
<laughs> 아, 그러면 진짜 좋겠다.
그렇지.
자, 누가한테 가자. 누가야. 예쁜 내 강아지. 예쁜 내 강아지. 잘 있었어? 오늘 하루 어땠어? 우리 강아지? 오빠, 우리 누가 인사가 뭐.
옳지.
몰라?
옳지.
그렇지.
옳지. 어이구 예뻐.
그렇지.
어이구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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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어, 방귀 없다. 어, 가버린다. 똥 싸러 갔다.
아이고, 잘 쌌네.
우와.
우와. 전제 강아지는 간식을 먹어야 해.
간식을 먹어야 돼. 우와, 오빠 최고다. 누가야?
앉아. 잘했어.
옳지. 옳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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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누가 무시무시하다. 누가 그 악력으로 우리 뼈 다 부셔버릴 수 있을걸?
그치, 누가가 많이 보, 봐주고 있는 거지.
손은 하나만 꽂자. 무슨 색깔 하고 싶어? 빨간색? 아직 자정이 되려면 삼십오 분 남았지만 미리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오빠.
고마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주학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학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을 빌고 초를 불어주세요.
고마워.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우리는 하나.
어깨동무 우리는 하나.
<laughs> 자, 먹자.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음, 잠깐만.
개운하다.
음.
꼬막은 내 취준생 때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음식이야.
왜?
취준생 때 꼬막에 소주 진짜 많이 먹었거든.
부산에서? 부산도 꼬막을 많이 먹어요? 나는 할머니 댁만 가면 먹었으니까. 진짜 외할머니가 꼬막 해주신 거 보면 와, 손 나와, 손 나와. 짠.
짠.
맞아.
건강하자. 행복하고 건강하자, 누가야.
음. 아! 나중에 애가 생겼을 때 육퇴 후 이런 걸 즐길 때가 언제쯤일까? 즐길 수 있을 때가.
애 낳으면 거의 일 년 동안은 못하지 않을까? 눈 대고 보고 있어야 되잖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 애기 쳐다보고 있으면.
음, 즐거울 것 같아. 행복하고. 보고만 있어도 행복할 것 같아.
조리원으로 이렇게 출장을 오신대 사진작가님이 오늘 newborn 촬영을 했대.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있었대.
양반다리였는가 봐.
그런가 봐. 너무 귀엽지? 덩어리야 그냥.
음.